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자, 이게 지금 이 차량이 이게 어떤 모델인가요? 드림스페이스?
지금 저희가 전시 차량이 좀 준비가 안 돼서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로 촬영을 하는데 파이브 이 플러스 이천이십 년식 최신 모델은 어떻게 바뀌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네. 네.
파이브 이 플러스는 요 사이드 미러가 이제 어, 화이트 도장이 돼서 얇은 모델로 바뀝니다.
네. 아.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도장이 돼가지고 차량 분위기에 맞게끔 바뀌고요.
음. 음. 또 어떤 부분이 있어요? 앞쪽에.
앞쪽에는 특별하게 바뀌는 부분은 없고요.
네.
이제 캠핑카로 인증이 되는 거죠.
네.
캠핑카로 인증이 되면서 이동 업무차하고 이제 차이가 캠핑카로 바뀌면 외국으로도 나가실 수가 있죠.
음. 네.
우리 제일모빌 모터홈 캠핑카를 타시고 일본 블라디보스토크로 해서 최종적으로 유럽 여행까지 유럽 대륙 횡단이 가능하신 그런 제품이 이제 되겠습니다.
음. 네. 벙커베드 창도 하나 나와 있네요.
네, 벙커베드는 양쪽으로 큰 창이 있어서 벙커베드에서도 아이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음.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백오십 리터 청수 탱크가 되어 있습니다. 백오십 리터 청수를 이쪽에서 주입을 해서 맥스히터 콤비, 전기 겸용 난방을 할 수 있는 맥스히터 콤비가 돼 있어서 이 백오십 리터를 다 따뜻한 물로 쓰실 수가 있고, 맥스히터 콤비는 바닥 난방이 기본적으로 됩니다.
음. 음. 네. 음. 음.
온수매트 침대 옵션으로 깔으실 수가 있고 벙커베드까지 옵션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식이 되면서 최신형 모델들은 이제 유럽식으로 요게 좀 작은 걸로 바뀌어요. 예, 냉온수, 예, 냉온수 수전이 작은 걸로 바뀌고, 요 서비스 도어가 이렇게 좀 더 커집니다.
아, 외부 샤워기가요? 어. 네. 아.
그래서 수납하시기에 좀 더 편하시게.
요즘 트렌드가 좀 약간 외부 수납공간이 커지는 게 좀 트렌드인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도 옛날 차에 비해서는 큰데 그래도 더 크시면 이제 수납이 용이하시죠.
맞아요. 더 큰 거 원하시니까.
넣고 빼시기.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바뀝니다.
고객의 니즈가 있으면 계속 이제 트렌드는 바뀌기 마련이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 거실 창이고 뒤에 부분이 침실.
음, 거실창. 음. 침실.
거실과 침실도 이렇게 큰 창을 해놔서 생활하실 때 뭐 개방성이 상당히 좋죠. 그래서 바닷가 강가에 다 세워놓으시면 환하게 디자인을 맞게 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음. 음.
제일모빌 우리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 플러스 같은 경우는 축을 연장을 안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봉고차 화물차 베이스 같은 경우는 합법적으로 축을 연장을 해서 박스를 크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음.
근데 그렇게 했을 때는 거실 공간도 커지고 침실도 커지고 이제 좋긴 한데, 차가 커지니까 처음 캠핑카에 입문하신 분들이 화물차 운전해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네.
그런 분들이 큰 차 끌고 다니기 부담스러우시고, 그리고 나는 이제 모든 사업 접고 정년 퇴임해서 와이프하고 둘만 다닐 거야, 애들도 귀찮아해서 안 데리고 다닐 거야, 이제 부부 둘만 다니시는 분들이 굳이 큰 차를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우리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 플러스를 하시게 되면 컴팩트한 사이즈에 두 분이 거실, 침실, 화장실 넉넉하게 다 쓰시면서 벙커 베드에는 또 수납 공간으로 해서 장비 많이 싣고 다니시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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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차입니다.
한번 뒤에서 보겠습니다. 옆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바퀴를 옆으로 확장해서 뺐습니다. 허브 스페이스를 넣어가지고 허브 스페이스를 넣어서 뺐는데, 지금 저희 제일모빌에서 이번에 알루미늄 휠을 개발을 했어요.
네, 이렇게. 네. 아, 뒤에 넣었구나. 예.
그래서 뒷바퀴 휠 같은 경우는 허브 스페이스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음.
그래서 팔 센티미터 정도 허브 스페이스 넣은, 어, 넣은 것처럼 바퀴를 옆으로 이렇게 뺀 상황으로 휠이 장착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알루미늄 휠을 하시게 되면은 가격 큰 차이가 없이, 예, 알루미늄 휠 기능과 허브 스페이스 기능을 다 하는 그걸 끼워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그거는 사진으로 좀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사진으로 한번, 네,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또 슬라이딩 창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나 사다리를 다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슬라이딩 창을 넣어놨습니다.
음.
자전거 캐리어나 사다리랑 간섭이 안 나도록.
음.
그리고 저쪽에 위에 보시면은 까만색 카메라는 후진 카메라입니다.
음.
후진하실 때 내비게이션 뒷면을 보면서 후진하실 수가 있고, 그 밑에 지금 등은 보조제 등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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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레이크를 밟으면 등이 나오고, 그 밑에 카메라는 상시 카메라입니다.
네.
이제 모터홈 쪽은 뒤가 안 보이시잖아요.
그쵸.
룸미러로, 사이드 미러로 이제 뒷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 옵션으로 저렇게 상시 카메라를 하시면 룸미러 모니터를 달아드리고 카메라 후진 상시 카메라를 연결해서 운행 중에 항상 바로 뒤에 따라오는 차를 확인하시면서 운행을 하실, 안전 운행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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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헬라 등, 유럽식 카라반 캠핑카에 사용하는 등인데요.
음.
제일모빌의 그 캠핑카 뒤태는 다 캠핑카 전용 테일 램프를 쓰기 때문에 유럽 캠핑카하고 전혀 이제 차이가 없습니다.
음.
그런 부분 제일모빌의 장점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네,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 밑에 후진 센서들, 후진 센서들이 있고, 아래 보시면은 outrigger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요.
네. 네.
우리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 플러스는 하체 보강을 기본으로 해드려요.
음.
에어 서스펜션을 넣어드립니다. 차량.
기본으로요?
네, 에어 서스펜션 넣어드려가지고 어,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굳이 어, 차량을 구매하시고 또 나가서 하체 보강을 몇백만 원씩 들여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으시고, 어, 하체 보강이라 하시면은 허브 스페이스만 옵션으로들 많이들 하셨는데, 이제 알루미늄 휠 비용 차이 없이 알루미늄 휠 딱 끼워서 허브 바퀴 옆으로 빼고 정말 멋진 휠을 끼워서, 끼워서 캠핑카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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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요건 카세트 변기가 화장실 옆쪽인가 봐요?
네, 이쪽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카세트 변기 기본 장착이 돼드리고, 둘레 어닝도 삼 점 오 미터 제일 긴 걸로 설치를 해드려가지고 차량의 분위기에 딱 맞게끔 큰 어닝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음.
엘이디 어닝 등은 리모컨 방식입니다. 안에서 켜놓으신 다음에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가능하시고, dimmer 기능, 밝기 조절이 되세요.
음. 음.
그래서 이 어닝을 쭉 피시면 이 점 오 미터까지 앞으로 펴지는데, 저녁에 이제 식사하실 때는 환하게 해서 식사하시고, 그리고 모닥불 놀이 하실 때는 dimmer 기능을 은은하게 조명 조절해서 멋진 분위기를 만들어서 캠핑카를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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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또 숨겨진 기능이 있는데요.
네.
여기 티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 외부 모니터가 있구나.
네, 딜라이브라는 셋탑 박스를 하나 달아드려요.
아.
그래서 네, 어닝 펴놓고 바깥 야외에서 식사하시면서 핸드폰을 연동을 해서 유튜브, 웹티비 다 즐기, 엔터테인먼트 즐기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위성 안테나, 에이치디 방송 안테나 다 옵션 작업을 가능하세요.
음. 아.
이렇게 해서 집에서 보듯이 똑같이 티비 시청이 가능하세요.
음. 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보세요.
요건 지금 실제 고객이 쓰시는 차량입니다. 네.
네, 지금 어, 저희가 고객님 양해를 구해서 어, 해드리는데, 저희 제일모빌 모든 차량은 이 하탈도어, two point 하탈도어, 네, 그리고 쓰레기통과 차광망이 있는,
네. 네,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캠핑카 전용입니다. 네. 기본으로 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출입문에 이렇게 방충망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음. 수동형.
수동형 이제 발받침이 들어있어요.
자, 올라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제일모빌의 봉고차 베이스 차 중에 이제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음.
그래서 확장을 하게 되면은, 축연장을 해서 확장을 하게 되면 드림스페이스 나인이나 아우루스 나인 같은 경우는 육 점 오 미터가 나옵니다.
음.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오 점 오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약 일 미터 정도 차가 이제 짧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겠죠.
음. 음.
컴팩트하고 운행이 좀 편하시겠죠.
음. 음.
주차도 좀 더 용이하시겠고.
음.
그렇지만 그 작은 차에 고정 테이블, 고정 침대, 그리고 벙커 침대.
음. 고정 침대. 네, 벙커.
벙커 침대는 이제 어른 아이에 해서 두 명 주무실 수가 있고, 아이들은 두 명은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리고 안 주무실 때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음. 이분은 이제 수납 공간 쓰신, 침대 주무시면서 쓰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이제 주무시면서 쓰신데, 이제 이불을, 예, 이불을 다 거기다 넣어 놓으셨어요.
네. 한번 살짝 볼까요? 네, 이렇게 네, 수납 공간에 이불처럼 쓰시면서 낮에는 이불 넣어놓고 밤에는 이제 들어가 주무시고 이불 내리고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옷장이죠. 예, 이게 낮에는 옷장으로 쓰시고,
예, 예. 모니터 두 개 달린 겁니다. 야외 하나, 실내 하나.
네, 그리고 어, 오디오, 소니 오디오로 이제 해드려요.
음.
소니 오디오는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핸드폰, 네, 유튜브 음악이라든가 멜론 음악을, 예, 소니 오디오 스피커, 저 여기 보시면 파이오니어 스피커 돼 있죠.
음. 음. 네. 네.
어르신들 노래방 좋아하시면 노래방 육십만 원에 이제 무선 마이크 해가지고 여기다 설치를 해드리는데, 오디오와 티비 스피커가 다 연, 연동을 해드립니다.
네. 어, 추가됩니까? 음.
그러면 정말 노래방처럼 차에 앉아서 음악.
음.
<laughs> 그리고 외부에서 이제 외부 티비도 있기 때문에 외부에 어닝 펴놓고 저녁에 모닥불 펴놓고 노래방 하실 수 있는 그런 멋진 시스템 만들어 드려요.
음. 알겠습니다. 저기도 예, 수납 공간, 신발장 쓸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넣어놓으셨습니다.
네, 수납 공간으로 쭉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요 테이블도 이제 변형이 되죠?
네, 그럼요. 변형이 되죠.
침대로 변형이 되니까 쓸 수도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게 쭉 테이블은 유압식 쇼바돼 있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시고 이렇게 해서 보조 쿠션이 위에 하나 있는데요.
아, 내려서.
이 보조 쿠션 여기다 딱 끼우시면은 이렇게 또 이렇게 누워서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요.
아, 아. 네. 음, 공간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차 길이가 있기 때문에 예, 큰 공간, 긴 공간은 아니지만 아, 작으신 분들이나 아이들 이렇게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침대가 또 변형이 됩니다.
네. 음. 음. 냉장고가 상당히 큽니다. 이거 우리 거 없는데?
네, 냉장고.
네.
우리 제일모빌의 모든 차량들은 유럽에서 쓰는 대포드 대형 냉장고. 이렇게 냉장고.
저희가 미리 양해를 좀 구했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쓰고 계시는 걸 보여드릴게요.
정말 많은 장, 많은 것들이 다 들어가죠.
네. 캠핑을 좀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전기 시스템은 태양광 사백에 배터리 사백 암페어 기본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시스템이면은 냉장고 그냥 좀 햇빛 잘 드는 곳에서 냉장고 어느 정도 켜놓으셔도 네, 그 배터리가 커버, 태양광이 커버를 어느 정도 해줍니다.
음. 음, 음. 음. 맥스쿨 에어컨이 들어가 있네요.
맥스쿨 에어컨, 제일모빌의 이제 자랑 맥스쿨 에어컨은 십이 볼트 배터리 전기를 쓰는 십이 볼트 에어컨입니다.
네.
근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데 배터리만 돌리시면 배터리가 방전돼서 안 되고요.
음.
시동을 걸어서 쓰는 에어컨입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럼 뭐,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음.
예, 이백이십 에어컨하고 십이 볼트 에어컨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제 문의들 많이 하시는데, 이백이십 에어컨을 쓰시려면 노지에서 쓰시는 발전기를 한 백팔십만 원 되는 혼다 발전기를 따로 사셨어야 돼요.
음.
근데 또 비용도 들어가지만 그 혼다 발전기 부피가 크고 무거운 거를 수납 공간도 없는데 여기다 한 자리 크게 차지하고 싣고 다니고, 또 파-, 기름통, 말통 하나 싣고 다니고 기름 냄새 나죠.
그러니까. 네. 음, 음. 음.
싣고 다니셔야 되고 또 내려서 돌리셔야 되는데 낮에는 좀 어느 정도 돌리겠는데 저녁에, 그리고 낮에 돌릴 때도 또 그렇습니다.
소음.
옆에서 소음이 나고 그 발전기 돌아가면 매연이 좀 나는데 옆에 눈치를 좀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는데 제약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비용도 또 따로 들어가고. 그래서 개발된 게 디씨 에어컨인데, 디씨 에어컨은 시동을 걸어서 에어컨이 돌아가요.
음.
뭐 인산철 배터리나 이제 용량이 큰 배터리로 하시면은 인산철 삼백 암페어 정도 하시면 한 다섯 시간도 돌리실 수 있는 이런 디씨 에어컨이고요.
음, 음.
디씨 에어컨 사용하시는 요령은 차 출발하실 때 시동을 걸어서 돌리시면은, 에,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는 전기가 많이 나오니까 출발하시면서 에어컨 풀가동을 해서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쓰시는데, 이제 온도가 떨어졌을, 떨어뜨릴까지 전기를 많이 먹으니까 가서 이제 정차를 했을 때는 idling 상태에서 어, 어느 정도 커버를 하시, 배터리 커버를 하시면서 이제 돌리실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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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요령 있게 쓰시고, 저녁에 주무실 때는 이제 아무래도 요 창마다
음.
창마다 이런 방충망 다 돼 있습니다.
개방이 좋아서. 네.
햇기창에도 방충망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네.
이제 햇기창이 두 개로 이렇게 큰 햇기창들 다 돼 있잖아요.
음.
넓은 창들 다 돼 있으니까 이제 방충망 열어놓고 창을 열어놓고 자연의 바람을 쐬면서 힐링하시면서, 네.
열대 아니면은 뭐, 예.
그리고 산과 바다로 가시면 한여름에도 밤에는 추워요.
밤에도 선선합니다. 예, 예.
이불 덮고 주무셔야 되는데, 그렇게 에어컨은 예, 좀 요령을 숙지해서 좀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쪽에 이제 부엌 쪽입니다.
네.
싱크볼 쪽.
예, 싱크볼.
어, 상, 사이즈가 크게 크진 않네요, 이쪽이.
네, 아무래도 우리 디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예, 전체 길이가 있기 때문에 이쪽은 좀 작습니다.
예. 예, 예. 전체 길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테이블에서 많이 요리를 해서 드시고 야외에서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합니다.
음. 음. 보통 요리는 밖에서 하죠.
네.
여기는 좀 씻는 공간, 뭐 상추 씻거나 뭐 그럴 때 요리는 많이 쓰죠.
네, 그리고 싱크볼도 이제 고급 싱크볼로 해서 이렇게 물받이, 도마, 아, 여러 가지 기구가 들어간 싱크볼로 저희가 이제 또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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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냉온수 수전에서 이제 백오십 리터 따뜻한 물 쓰실 수가 있고, 인버터 키셔가지고 어, 이백이십 없는 곳에서도 인버터, 정현파 인버터 이 킬로와트가 돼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를 쓰실 수가 있고, 지금 인버터 유-, 사용 요령을 잠깐 사용 팁을 드리자면, 인버터는 십이 볼트를 이백이십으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음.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를? 음. 음.
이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 정현파 인버터가 좀 더 비싼 인버터거든요.
음. 네.
그놈이 용량이 좋아요.
음.
그래서 인버터가 전기를 변환하면서 계속 십이 볼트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용하실 때만 잠깐 켜서 사용하시고, 사용하실 때는 안 하실 때는 바로 끄셔야지 이 배터리 캠핑카의 전기를 이제 길게 오래 쓰실 수가 있고, 캠핑카에서 전기 쓰시는 거는 십이 볼트를 최대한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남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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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제일모빌의 자랑 또 맥스 히터. 맥스 히터는 난방기구죠.
음.
이 맥스 히터는 이제 무시동 히터라고 총칭을 하시는데, 이제 브랜드가 맥스 히터, 제일모빌에서 취급하는 맥스 히터입니다.
음.
맥스 히터는 무시동 히터 중에 이제 고급 제품인데, 예, 저렴한 제품은 온풍만 나오죠. 얘는 부동액을 데펴가지고 그 부동액이 열교환기에서 온풍을 해주고 바닥 난방도 돌고 온수 매트를 깔아서 벙커베드 메인 침대 온수 매트도 장착이 가능하시면서, 그 온풍이 나가는 거는 화장실로도 따뜻한 바람이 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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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화장실도 겨울에도 따뜻하게 일 보실 수가 있고, 또 열교환기가 있어서 백오십 리터의 물탱크를 다 온수로 쓰실 수가 있어요.
네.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간단히 사용법을 알려드리자면, 맥스히터 이게 본체입니다. 맥스히터 본체를 켜시면 스타팅하면서 온도가 저희가 이제 온천 표시가 되고 팔십오 도까지 이제 세팅이 보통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오 도까지 쭉 올라가서 유격은 이십 도예요.
어.
팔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뜨거운 부동액이 보일러 통해 이제 들어가고, 여기에 보통 요 레바는 저희가 바닥 난방 레바로 이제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리고, 요 버튼은 아, 이제 온수 매트를 설치하실 때, 예, 온수 매트를 설치하시게 되면 예, 온수 매트에 온도 조절하실 수 있도록 보통 연결을 해드리고, 요 버튼은 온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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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온수 매트. 네. 음. 음.
바람.
아, 소리 나죠?
네. 오.
예, 뜨거운 바람. 그러시고 이제 이 온풍이 왜 필요하냐면은 한겨울에는 이제 실내에 온도차가 있어서 그 환기가 계속 이제 공기 흐름이 있어야 되는데 공기 흐름이 없으면은 예, 결로가 천장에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우리가 겨울에 자동차 운전하시다 보면 아, 창 유리가 뿌옇게 결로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때 이제 바람을 순환시켜서 이제 결로를 없애는데, 겨울에는 특히나 온풍을 가동을 시키셔야지만 결로가 안 생기니까 꼭 요거는 같이 사용해 주시길 권장드리고, 어떤 분들이 이제 아, 바닥 따뜻하니까 이제 나 이거 안 틀어, 그런 분들 간혹 결로 생긴다고 연락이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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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은 사용하시면서 참고하시고, 이제 저희 맥스히터 콤비는 전기 겸용입니다. 그래서 외부 전기가 공급받을 수 있는 캠핑장이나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데서는 외부 전기를 꽂으시고, 맥스히터 본체를 키신 다음에 얘를 같이 키시면 어, 부동액을 기름을 떼서도 데피지만 전기로 데펴집니다.
음.
그럼 기름을 절약하실 수 있겠죠. 근데 오, 전기로 되니까 이 본체는 꺼야지 그러시면 안 돼요. 얘는 용량이 작아서 같이 가동하시는 겁니다. 같이 가동하시면은 기름을 절약하시면서 난방을 가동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죠.
네.
팔십오 도까지 쭉 올라가면은 금방 이 바닥 딱 후끈해지고, 온수 매트 깔으시면 정말 등을 지지면서 주무실 수가 있는, 네, 그런 기능이 됩니다.
음. 후끈후끈해지죠. 찜질방 기능이 생기는 거죠. 네. 화장실 한번 볼까요?
예, 화장실 한번 들어보실게요.
화장실이 어, 상당히 이건 파이브는 화장실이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넓게 쓰실 수 있는 이유가
네. 라운드형이, 아, 이런.
이 라운드형 이, 이 도어를 유럽 캠핑카에서는 이걸 thumb door라 합니다.
네. 음. 음, 텀브도.
그래서 유럽식 카라반 캠핑카에는 이 도어가 많이 적용됐는데, 일반 도어보다는 이렇게 휘어지는 라운드 되는 이제 도어를 쓸 수가 있고 공간 확보를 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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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이제 넓게 쓰실 수가 있고, 화장실에는 이렇게 전동 벤트와 엘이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제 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바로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샤워부스.
샤워부스 냉온수 수전 백오십 리터로 따뜻하게, 여기 콘센트가 있어서 이백이십 도 쓰실 수가 있고, 다, 당연히 저희 고정식 변기, 대포도 고정식, 네, 예, 약품, 약품도 정확히 쓰시고 계시고, 저희 제일모빌 모든 차량에는 화장실에 온풍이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음. 음. 고정식 변기입니다. 아, 이분은 화장실을 자주 쓰시는 분 같습니다. 아쿠아캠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덕트. 네.
정말 따뜻하게 이제 편안하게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제일모빌의 봉고차 베이스.
아, 이렇게 해서. 음, 음. 침실도 성인 두 명은 충분히 누울 수 있는 부부 침실 정도?
아, 침실, 아, 침실도 이제, 이제 공간에 제약이 걸리기 때문에 확장이 됩니다.
네. 확장이 되나요? 네. 아, 확장이 있구나.
여기 보시면
오.
이거 슬라이딩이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은 네, 이렇게 놓고 키 크신 분들은 주무시면 돼요.
아, 그게 그, 그, 아, 그게 그 목, 아, 요렇게. 오, 충분히.
이러면 길이가 상당히 나오는데.
네.
네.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 이천이십 년형 이제 캠핑카로 승인이 나는 거죠. 네, 그죠?
네, 캠핑카로 승인합니다. 우리 제일모빌 멋진 캠핑카를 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옵션들, 정말 편안한 옵션들 이제 잘 돼 있는데, 이거 가지고 이제 러시아 통해서 블라디보스톡 통해서 이제 유럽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음, 해외로. 음.
캠핑카를 가지고 해외 쪽으로 이제 러시아, 일본 쪽으로 해서 여행 가시려고 계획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나가실 때는 이제 배터리 같은 건 좀 인산철로 보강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나머지 설비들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전기만 이제 그렇게 좀 보강하시면 나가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전기도 걱정 없는 그런 차량이 됩니다.
음. 음. 네, 드림스페이스 파이브 이까지 봤습니다.
네네.
그리고 다음 편에도 드림스페이스 나오나요?
네, 드림스페이스 나인 유 플러스 정말 많은 고객님들 사랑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나인 플러스. 네.
그것도 같이 소개, 빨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모빌은 전국에 다섯 개 지점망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어, 선두업체고요. 전국의 다섯 개 지점망에서 이 마-, 제일모빌의 최신 캠핑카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그, 가-, 오셔가지고 최신 캠핑카들 만나보시고 견적도 받아보시고 또 구매하시면 가까운 매장에서 또 에이에스도 받으실 수 있는 전국망을 갖춘 제일모빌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음.
관심 가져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